짜자자잔. 이렇게 해서 아까 다 말았어요. 초밥. 토마토 치즈 초밥, 초밥, 바나나 치즈 초밥, 초밥. 그 말이 꼬이죠? <clears throat> 발음이 이렇게 꼬이는지 모르겠네요. 재료의 다양한 변신. 초밥. 그러니까는 김밥 만들 때도 이렇게 도시락에 넣어봤어요. 김밥 만들 때도 초밥 다이처럼, 유부초밥처럼 식초에다가 맛소금으로 해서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참기름하고 맛소금은 식상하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도시락 너무 많아서 접시에 담기가 도시락에도 담아봤어요. 이렇게 해놓고 한번 시식을 하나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먼저 토마토 초밥부터. 너무 크게 해가지고요. 배가 부를 것 같아요. 하나만 먹어도. 와사비를 많이 넣는데 초밥 다이 양념 때문에 맛있어요. 감귤 주스와 함께. 스브라시 맛있네요. 스시. 다음에는 연어 뭐 여러가지 딸기 초밥도 하려고 했는데 냉동 딸기로 깜빡 잊었네요. 네. 하여튼 그래도 귀엽죠? 맛있어요. 초밥 다이가 식초에다가 맛소금 간하니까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오이 한번 먹어볼까요? 사각사각. 말을 못하겠네요.
아, 이 감귤 주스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못 먹겠어요. 주스가 떨어져서 못 먹겠네요. 네, 이따 또 뵐게요. 귀엽죠? Cute. 야. <clears throat> 초밥 먹는 고양이에요. 야. 만다린, 제주 감귤.